엄마 없이 고생하는 봄이의 오랜 시절은 하루하루가 너무 험난하고 슬픔이 많아 잠시 접어두도록 하겠다. 그때 봄이가 겪은 이야기들을 부족한 나의 글로서는 표현할 수가 없어 후에 다시 시작하리라 생각했다. 봄이는 정말 한떨기 아름다운 몸매와 예쁜 모습을 갖춰가며 이십 세 처녀가 되었다. 그동안 한 땀 한 땀 모은 돈으로 가게를 이십삼 개를 마련했고 큰 이 층짜리 식당도 운영하게 되었다. 옛날에 엄마를 부르며 애처롭게 울던 소녀의 모습은 저 멀리 사라지고 당당히 제 위치에서 자기 삶을 갖고 가는 멋진 처녀가 되었다. 봄이는 정말 웃음도 많았고 식당을 찾는 단골 손님들에게 인기도 많았다. 엄마 없이 고생한 봄이의 지난날 이야기는 그 누구도 모르는 채 행복한 가정에서 태어나 웃음밖에 모르는 봄이로 다시 태어난 것 같다. 봄이 식당은 아침부터 저녁 늦게까지 식당을 찾는 손님들로 북적북적하여 수입이 정말 많았다. 하루가 어떻게 시작되고 끝나는지 모를 정도로 잠깐 잠깐 바쁘게 처녀 시절을 보냈다. 밤이면 다음날 손님 맞을 준비로 순대며 횟감이며 넉마국수, 식당에 필요한 재료들을 준비하여 새벽에 오시는 초 손님들을 맞을 준비를 끝내고서야 잠자리에 들곤 하였다. 어릴 적부터 봄이를 알고 있는 어르신들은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어쩌면 생김새도 예쁘고 마음씨 또한 예쁠까. 일솜씨도 얼마나 당찬지 산에 찜쪄 먹겠어. 그런 칭찬을 들을 때면 봄이는 엄마가 저 하늘에서 칭찬을 해주는 것 같아 더 잘하리라 마음을 가다듬는다. 하지만 이런 봄이에게 아픈 상처에 칼질을 하는 사랑이 시작된다.
봄이가 십오 세가 되는 해 남자 학교와 여자 학교가 서로 합쳐져 공부하는 시절이 왔는데 성숙기에 합쳐진 혼성학교는 서로가 불편하면서도 재미가 있었다고 한다. 황소도 암소가 옆에 있어야 성수가 나서 일을 잘한다고 한다. 여자끼리 공부할 적보다 학교 성적은 많이 올라갔다고 한다. 레슬링하는 금철이라는 선수가 있었는데 봄이를 관심 있어 했다고 한다. 그리하여 부모님들에게 여쭈었는데 양부모가 계시지 않아 인연을 맺지 말라고 하셨다고 한다. 금철이의 부모님 반대로 철없을 때 연애는 하지 못했지만 예쁜 처녀로 당당한 모습은 금철이 어려워서 품었던 연정을 더는 누를 수 없었다. 홀로 계시는 아빠 모습만 보고 살다 나니 성교육을 받지 못하여서 남녀 애정사와는 거리가 너무 멀었다. 우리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울다가도 이 대목에서는 얼마나 호고픈 웃음을 떠들었는지도 모른다. 이렇게 당돌한 봄이가 아가가 배꼽에서 태어나는 줄 알았다고 하여 남자 여자가 선만 잡으면 아가가 생겨 배꼽에서 나오는 줄 알았다고 한다. 웃음이 나와 웃으면서도 천진하고 순진한 봄이의 모습을 보느라니 생각이 많았다. 세 살 때 엄마를 잃고 오직 자기 앞에 차려진 세월에 순응하며 열심히 자기 자신을 다독이며 성장했을 봄이가 참 야속하기도 하고 마음이 먹먹해진다.